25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6자리 수는 모두 몇 개인가요? 이게 문제네요. 우선 조건이 같은 기호는 같은 숫자래요. 그쵸? 그럼 여기 지금 보니까 기역이 3개고 그다음 니은이 2개네. 그럼 이렇게 지금 같은 숫자래. 그다음 두 번째, 기역과 니은은 서로 다른 숫자래요. 그쵸? 근데 숫자가 지금 자리 들어갔기 때문에 가능한 게 0부터 9까지 가능하겠네요. 그 다음 4, 4, 기역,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결국에는 이 6자리 숫자는 12의 배수래. 12의 배수여야 된대. 그치? 그러면 우선 여기서 우리가 먼저 써먹어야 할 게 뭐냐면 12의 배수, 이거 조금 먼저 써먹어야 될 것 같아. 12의 배수에 대해서 좀 봅시다. 12의 배수. 먼저 성질을 좀 보면 12의 배수는 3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4의 배수여야 돼. 왜냐면 12를 분해해보면 3 곱하기 4라고 쓸 수 있거든. 그래서 12의 배수면 3의 배수이면서 이렇게 써줄게. 3의 배수이고 그리고 4의 배수여야 돼. 그럼 3의 배수의 특징이 뭐냐? 3의 배수는요, 특징이 모든 수의 합이 3의 배수여야 돼요. 각 자리 숫자 합이 항상 3의 배수이면 3의 배수예요. 이게 3의 배수의 특징이야. 예를 들면 뭐 123 이런 거 3의 배수예요. 각 자리 숫자 한번 더 해보세요. 1 더하기 2 더하기 3 얼마야? 6이지? 6 3의 배수잖아. 그러니까 얘 3의 배수 맞아. 뭐 또 뭐 있냐? 200, 뭐 40, 뭐 240, 뭐 할까? 249. 얘도 3의 배수지. 각 자리 숫자를 다 더해봐. 2 더하기 4 더하기 9. 그러면 6 더하기 9니까 15. 15 3의 배수니까 얘도 3의 배수라고 해석할 수 있지. 세 자리수 말고 네 자리수, 다섯 자리수도 상관없어요. 다음 두 번째, 4의 배수. 얘네 특징이 있습니다. 4의 배수는요, 뒤에 두 자리 숫자가 00 또는 4의 배수예요. 뒤 두 자리 숫자, 뒤 두 자리 수가 00 또는 4의 배수이면 4의 배수입니다. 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예요. 뭐 2, 204 뭐 이런 거. 그럼 뒤 두 자리 수 봐. 뒤 두 자리 수가 4의 배수지. 0, 4니까 4. 그러니까 얘 4의 배수 맞아. 또 볼까? 뭐 400, 뭐 60, 뭐 460, 460 뭐 이런 거.
그럼 뒤 두 자릿수 봐봐. 뒤 두 자릿수 보면 60은 4의 배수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얘도 460 자체가 4의 배수라고 해석할 수 있지. 그러니까 항상 세 자릿수 아니고 뭐 1200, 뭐 1230, 32 뭐 이런 것도 4의 배수예요. 왜? 뒤에 두 자릿수가 30이죠? 4의 배수니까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것도 뭐 420 이렇게. 이렇게 돼도 뒤 두 자리 숫자가 00이니까 4의 배수라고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12의 배수면요. 지금 3의 배수 2고 그리고 4의 배수도 돼야 되는 거야. 3의 배수와 4의 배수 성질 둘 다 갖고 있어야 돼요. 됐죠? 그래서요. 맨 처음에 어떻게 갈 거냐면 각 자리 숫자의 합보다는 4의 배수의 성질, 뒤 두 자리 숫자가 00 또는 4의 배수다. 이 성질을 먼저 써먹어서 첫 번째로 이 뒤에 있는 두 자릿수 있죠. 이 뒤에 있는 이 두 자리 숫자가 00 또는 4의 배수가 되는 경우를 찾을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 두 숫자는 서로 다른 숫자여야 돼. 그래서 00은 안 되겠네. 그쵸? 그럼 이제 경우에 따라서 다 해봐야 돼요. 그럼 해볼게요. 기역, 콤마, 니은. 기역, 콤마, 니은이 뭐일 때 할 거냐면 먼저 기역이 0일 때. 기역이 0이야. 그럼 니은에 올 수 있는 거 4의 배수가 되려면 4 이렇게 되겠네. 그치? 니은에 올 수 있는 거 8. 더 없어. 이렇게. 오케이? 그치? 그러니까 결국엔 얘는 무슨 숫자라는 얘기야? 얘가 의미하는 건 뭐야? 4, 그 다음에 뭐냐? 기역이 0이니까 0, 0, 니은이 4, 기역이 0, 니은이 4. 이거. 이 수를 의미하는 거죠. 그럼 우선은 얘는 이미 4의 배수까지는 맞아. 그치? 지금 먼저 첫 번째로 4의 배수 먼저 해석을 한 거야. 4의 배수는 맞아. 그 다음에 이제 3의 배수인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여야 되니까 얘 다 더해 보세요. 얘네 다 더하면 얘네 합은 다 더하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보니까 4, 3, 12 이렇게 되네. 그럼 12는 뭐야? 3의 배수가 맞네? 그쵸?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조건 3개를 만족하는 녀석이다. 왜? 12의 배수 맞지? 그다음 기역과 니은은 다른 숫자 맞지? 그리고 같은 기호는 같은 숫자임에도 맞지? 그래서 결국에는 400, 404 얘는 결국에는 조건을 만족하는 6자리 숫자가 된다. 이렇게 해서요. 0부터 9까지 다 찾아보는 거예요. 이 문제 그렇게 가는 거야. 보자. 하다 보면 규칙이 나오겠죠. 그 규칙 가져가서 하시면 돼요. 봅시다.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4004까지는 똑같고 그 다음에 뭐야? 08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네의 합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네의 합은 그럼 보니까 합을 좀 빨리빨리 좀 계산을 하려고 봤더니 여기서 얘네 합은 4에다가 항상 기역이 3개고 니은이 몇 개야? 두 개네. 이렇게 뭔가 합의 성질을 쓸 수가 있겠네. 4에다가 기역이 3개고 그리고 니은이 2개야. 니은이 8이니까 8이 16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럼 합은 20이야. 20은 3의 배수가 아니지? X 이렇게. 이렇게 다 찾아줄 거예요. 해봅시다. 이번에는요. 기역이 1일 때 볼 거예요. 기역이 1입니다. 이거 4의 배수가 돼요. 4의 배수가 돼야 돼요. 뒤에 두 자리 숫자가. 그러면 12 이렇게 가능해요. 12. 또 16. 여기다 4 더하면 됩니다. 더 없어요. 이렇게. 또 그럼 얘는 결국에는 얘네 합만 이제 바로 보면 되겠지? 얘 무슨 숫자인지 알겠지? 3, 0, 0. 아, 4, 0, 0이 아니구나. 4, 기역이 이제 1, 1, 2, 1, 2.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얘네 합 보자. 바로 합 보면 4에다가 어떻게 기역을 3번 곱하세요. 3. 그리고 니은을 2번 곱하세요. 요거 보시면 돼요. 요거 합할 때 요거 보세요. 니은을 2번 곱하세요. 2, 2, 4. 계산하면요. 8에다가 3 더하면 11. 그쵸? 얘 아니네요. 그쵸? 맞는 것만 체크할게요, 선생님이. 그 다음 바로 합으로 갈까? 이제 안 쓰고. 바로 합으로 가면 4 더하기, 그치? 얘가 1이야, 1. 선생님 두 번 안 쓴 거야. 1 곱하기 3은 3, 6 곱하기 2는 12. 계산하시면요. 19. 얘도 아니네요. 됐죠? 그 다음 이제 기역이 2인 경우 갑니다. 니은이 0일 때, 4일 때, 8일 때 세 가지 경우가 있네요. 얘 가시면 합 바로 갈게요. 합 바로 가면 4 더하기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3, 6, 0 이렇게 10. 아니고요. 또 4 더하기 그 다음에 6 더하기 그 다음에 4, 2, 8 계산하시면요. 18. 18 3의 배수 맞네요. 예, 맞아요. 이렇게. 그 다음은 4 더하기 6 더하기 8, 2, 16 가는 거야. 선생님 지금 합할 때 요거 보고 있는 겁니다. 위에 거. 그럼 계산하시면 26입니다. 아니네요. 그쵸? 아닌 거 체크 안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어떻게 기역이 3인 경우. 기역이 3이면은 어떻게 돼? 3이면은 32, 그치? 36 이렇게 되겠네. 두 개. 그쵸? 얘 갑시다. 합 바로 갑시다. 합 여기 바로 갑시다. 합 가면 4 더하기 3, 3은 9에다가 2, 2, 4 계산하면 8 더하기 9, 17. 그 다음 4 더하기 9 더하기 6, 2, 12 이렇게. 그럼 계산하면 13에다가 12 더하면 25. 3의 배수 아니네요. 패스. 그 다음 4. 4일 때 0, 40. 그치? 그 다음에 44, 48 이렇게. 그쵸? 또 갑시다. 가면 4 더하기 4, 3, 12 더하기 0, 16. 3의 배수 아니고요. 또 4 더하기 12 더하기 4, 2, 8. 그러면 24. 3의 배수 맞네요. 그쵸? 갑시다. 4 더하기 12 더하기 8, 2, 16. 가시면요. 20에다가 32 이렇게 되네요. 32니까 얘가 지금 우리 3의 배수 찾고 있는 거죠? 3의 배수는 아니네요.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이 하나 실수했다. 무슨 실수했냐면 44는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기 44 안 되죠? 그쵸? 왜 안 돼? 같은 그 니은 두 번째 조건에 기역과 니은은 서로 다른 숫자니까 얘 처음부터 쓸 필요가 없었죠. 선생님이 썼네. 그치? 얘 아니다. 지우고. 됐죠? 그 다음 갑시다. 그 다음 요 합이 보여야 되는데. 그 다음 5. 그러면 5 다음에는 52, 6. 바로 조금 빨리 갈게. 그러면 4 더하기 5, 3, 15, 2, 2, 4. 계산하면 23 안 되고 4 더하기 15 더하기 6, 2, 12. 계산하면 31. 얘도 안 되고. 그쵸? 그 다음 60 되네. 60, 60. 그 다음에 64. 그 다음에 68. 되는 거 먼저 써놔볼까? 7, 7에다가 72, 76. 그 다음 8, 8에다가 80, 84, 88은 안 되는 거야. 그치? 똑같은 거 두 번 못 쓰니까. 그 다음에 92, 96 여기까지 되겠네. 그럼 얘네 이제 합구하자. 아까 합구할 때 어떻게 했었냐면 지금 숫자가 4, 기역, 기역, 니은, 기역, 니은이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네의 합은 어떻게 된다? 얘네의 합은 4 더하기 기역이 몇 개? 3개, 니은이 몇 개? 2개. 이게 합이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선생님이 계속 간다. 4는 계속 더하시고요. 거기다가 6, 3, 18 더하기 0, 22. 그쵸? 4 더하기 18 더하기 4, 2, 8. 그럼 얘가 얼마야? 얘가 22에다가 8 더하면 30. 그치? 그 다음 4 더하기 18 더하기 그 다음 8이 16. 계산하면 20에다가 38 뭐 이렇게 되겠네. 그치? 여기 30은 3의 배수네. 여기까지. 다음 72일 때 기역과 니은이 4 더하기 7, 3, 21 더하기 2, 2, 4.
그러면 25, 29. 4 더하기 21 더하기 6이 12. 계산하면 25에다가 37. 다음 4 더하기 얘가 8, 3, 24 더하기 0. 그러면 28. 4 더하기 24 더하기 4, 2, 8. 계산하면 4, 4, 16에다가 16이니까 36. 계산을 하면 28 다음에 36. 그러니까 얘도 3의 배수가 맞네요. 그 다음 마지막 라인이다. 오, 드디어. 4 더하기 기역 곱하기 3, 9, 3, 27 더하기 2, 2, 4. 계산하면 35. 마지막 4 더하기 27 더하기 6, 2, 12. 계산하면 16에다가 이제 더하면 43. 이렇게. 그러면 정리하면 결국에 가능한 거 이제 한번 보자. 가능한 게 3의 배수 찾는 거지? 3의 배수 여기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3의 배수 어디냐? 세 번, 그리고 3의 배수 여기 있네. 네 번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래서 가능한 게 뭐냐면 400, 400, 404 이거랑 또 한번 써볼까 그냥 마지막으로. 얘는 지금 뭐야? 4 뭐야? 4, 2, 2, 4, 2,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 또 되는 것만 써볼게. 여기 지금 30 라인, 얘는 4, 6, 6, 0, 6, 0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4, 그 다음에 8, 8, 그 다음 4, 8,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총 4개 있는 거 지금 보이죠? 그쵸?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 문제는요, 배수 이용하는 거, 배수. 배수 이용해서 12의 배수의 특징이 3의 배수랑 4의 배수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야. 요거 이용해서 푸는 문제. 원래 이렇게 조금 복잡하게 푸는 거예요. 그리고 4의 배수의 조건을 먼저 활용하는 게 편해. 각자의 숫자의 합을 구하기가 힘드니까. 4의 배수 조건을 먼저 만족한 다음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합을 해석을 하는 거야. 두 번째로 합을 해석해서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 찾는 거예요. 답은 4개.